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화요일 아침, 갑자기 날씨가 겨울처럼 이렇게 추워졌습니다. 그래도 봄의 기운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마주하게 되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데 그 안에서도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신비로움을 경험할 수 있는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마태복음 10장 우리 16절에서 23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 23절의 말씀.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 이렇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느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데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아멘. 네, 우리는 수많은 광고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상품들이 있지만 내용은 똑같습니다. 만약 당신이 우리의 고객이 된다면 당신에게 아주 유익하고 또 큰 만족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그렇게 유혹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제 너희를 기다리는 것은 꽃길이 아니라 박해와 재판과 심지어 순교이다.
굉장히 놀랍고 또 파격적인 파송입니다. 만약 누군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며 이제 가라 한다면 우리는 당연히 그 일을 그만둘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너희가 내 제자가 되어서 나를 전하는 일을 한다면 사람들이 너희를 재판에 넘길 것이다. 심지어 회당에서 너희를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를 전한다는 이유로 총독들과 왕들 앞에 끌려가게 될 것이다. 너희는 그들 앞에서 나를 증언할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훗날 제자들은 그렇게 세상 곳곳에서 복음을 증언하다가 박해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당하셨던 고난을 제자들도 거의 똑같이 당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아가 이러한 제자들의 삶의 끝에 순교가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전하는 제자들의 운명이 모진 고난과 박해를 받고 나아가 죽음에 이르게 될 수 있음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또 실제로 거의 모든 제자들이 그렇게 박해를 받고 마지막은 순교로 자신의 인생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이들을 따라 복음을 믿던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 역시 모진 박해를 받고 또 많은 이들이 그렇게 순교하였습니다. 실제로 로마에서 313년 기독교가 공인받을 때까지 예수를 믿고 전하는 것은 모진 차별과 박해, 나아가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되는 길에 아름다운 미래를 제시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제자의 길에 그 험난한 여정을 미리 말씀하고 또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그만큼 세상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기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욕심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야 하는데 복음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듯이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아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진실로 복음을 드러내는 삶을 살 때 세상은 그 복음을 불편해하고 또 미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독교가 세상에 처음 전파될 때의 그 시작이 바로 고난과 박해였습니다. 주님은 이러한 복음 전파자의 어떤 숙명을 미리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말씀에는 주님께서 선포하시는 복음, 곧 하나님 나라의 신비가 담겨 있습니다. 주님께서 제자가 되는 길이 고난의 길이라 선포하신 것은 그 고난을 통해서 놀라운 주님의 은혜가 또한 숨겨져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자 함입니다.
또한 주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가슴에 담은 사람은 이러한 고난의 길을 기꺼이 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것은 어떤 의무이기 전에 특권입니다. 만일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그저 이렇게 무리의 군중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을 통해서 약간의 부스러기를 얻는 그러한 무리의 삶에 그쳤을 것입니다. 마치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떡 몇 개 먹은 것으로 만족해하며 그렇게 종교 생활을 했을 것입니다. 교회에 다니면서 헌금을 내고 봉사를 하고 또 일정 부분 위로를 얻고 인간 관계를 얻고 이러한 무리의 삶에서 우리가 딱 거기에 멈췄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무리가 아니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보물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자신의 모든 생명을 다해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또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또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주님의 뜻을 위해 부르셨고 사랑과 기쁨을 나눈 삶으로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고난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으면서 그 가치대로 살기 위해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맞이할 고난을 선포하셨지만 사실 그 속에는 그들이 갖게 될 놀라운 은혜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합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는 일이 사실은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가 깊이 성장하는 길이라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구원의 길로 완성되어 갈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정리해 보면 예수님은 제자의 길이 고난의 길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첫째로 세상이 복음을 싫어하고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낮아짐과 겸손의 길, 희생의 길을 두려워하고 또 세상은 그것을 박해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를 뚫어내고 사랑을 드러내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둘째로 주님께서는 이러한 세상의 박해를 잠시 허용하시는 것은 그 박해 속에서 오히려 복음의 신비가 더욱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참 의미를 깨달은 사람은 고난 속에서 더욱 선명하게 복음의 그 깊이와 능력을 드러냅니다. 오히려 고난이 복음을 빛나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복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그 길을 걸어갈 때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고 또한 지혜를 주십니다. 그것을 경험할 때마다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또 더 깊은 신앙의 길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이 놀라운 은혜 안에 거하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길이 결코 쉬운 길은 아니겠지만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담대함으로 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 고난의 신비를 드러낼 수 있는 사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